아, 집까지 안 바래다 주셔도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어, 저, 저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차봤서영입니다. 제가 정말 정말 최대한 빠르게 타보고 싶었던 그 차 어렵게 공수해 왔습니다. 테슬라의 모델 S, 그냥 모델 S 아니고 플레이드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에 미국에 나왔지만 우리나라에 이천이십삼 년 올해 출시가 되면서 많은 분들의 관심을 서울 모빌리티 쇼 때부터 끌었던 차입니다. 이 차 어떻게 나왔는지 살펴볼까요? 아, 약간 통하는 게 있나 봐요. 제가 어, 요런 블루 컬러의 차를 타게 될 거란 생각을 살짝 안 했었는데 어, 약간 저와 어, 세트처럼 요렇게 잘 어울리지 않아요? <laughs> 자, 모델 S 플레드, 플레이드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플래드라고도 하는데 단어가 살짝 낯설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냥 쉽게 말하면 모델 S 중에서 겁나 빠른 차, 요렇게 이해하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생긴 걸 보세요. 겁나 빠르게 생겼나요? 사실 그렇진 않지 뭐. <laughs> 우리가 알고 있던 모델 S의 전반적인 모습이랑 사실 좀 거의 똑같다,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게 바뀐 게 없어요. 테슬라가 그렇습니다. 뭐 이렇게 우리나라 이 제조사들이 하는 막 부분 변경, 풀 체인지 요런 거를 거의 무시하고 있죠. 그냥 차를 한번 내놓으면 거의 안 바뀌어. 그런 식으로 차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플래드가 아닌 일반 모델 S는 이미 출시된 지 십 년이 넘은 차예요. 무려 이천십이 년에 출시됐기 때문에 진짜 십 년이 넘은 사골입니다. 그런 와중에 모델 S의 플래드가 나왔다 해서 눈길을 끌었지만 또 다른 건 별로 없다라는 거. 그럼 뭐가 바뀌었냐? 그래도 약간의 인상이 바뀐 부분은 있습니다. 일단 전면부 보시면요, 요렇게 테슬라의 T자 모양과 비슷하게 앞쪽에 그릴부 뚫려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요렇게 공간이 뚫려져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이 기존의 모델 S는 이 엠블럼과 마찬가지로 크롬으로 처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렇게 블랙의 하이 글로시로 안쪽이 들어가면서 조금 더 톤이 다운된 느낌을 느낄 수가 있게 되죠. 자, 물론 이렇게 앞에서 보셨을 때 요게 뚫려 있는 형태는 아닙니다. 이 전기차기 때문에 따로 뭐 앞에 이 엔진에 열을 식혀주고 그런 기능이 필요 없기 때문에 막혀져 있는데요. 그래도 입체성이 좀 강화된 측면이 있죠. 보시면 요렇게 로고 부분이 이렇게 띄어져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입체적으로 보이는 효과가 있고 차량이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도 있습니다. 차량의 바디 컬러가 블루여서 그런지 개인적으로는 이 전기차 표지판이 되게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헤드램프 부분은 날렵한데요. 기존에 있었던 모델 S와 크게 아주 달라진 느낌 받지 않으실 수 있을 거고, 이 아래쪽에 이렇게 공기의 저항을 조금 더 눌러주는 부분들, 앞으로 나온 이런 스포일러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요렇게 에어 커튼 부분이 약간 더 향상됐어요. 아무래도 플래드는 정말 고성능 퍼포먼스 차량이기 때문에요. 이 공기 저항을 줄이는 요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어 커튼은 뚫려 있어요. 요게 실제로 공기 저항을 좀 높여주도록 플래드 모델에서는 약간 더 성능이 업그레이드 됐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측면부도 보실까요? 사실 측면부에서는 눈에 딱 들어오는 거 하나 있어요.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도어 부분 보세요. 색깔 다르죠? 역시 크롬이 아니라 블랙의 하이 글로시입니다. 자, 이렇게 디엘오 라인도 보시면 원래 모델 S는 반짝반짝거렸어요. 이렇게 빛을 받으면 애가 반짝반짝거려. 그래서 모델 S인 게 티가 났는데 지금 이 플래드 모델에서는 하이 글로시, 블랙 하이 글로시로 또 역시 다 들어가게 됩니다. 이 B pillar 쪽과도 색이 다 통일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더 얌전하고 스포티한 느낌을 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플래드 모델이기 때문에 진짜 큰 차이는 휠입니다. 이 휠이 무려 이십일 인치로 지금 적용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큰 차량이고요. 이 휠의 스포크 자체는 사실 그렇게 특별하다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차라리 블랙의 하이 글로시로 들어갔다면 좀 더 고성능 느낌이 나지 않았을까 싶은데 저는 이게 완전 무광처럼 플라스틱 느낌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조금 아쉽게 느껴졌어요. 다만 안쪽에 브레이크 캘리퍼 보시면 빨간색으로 딱 들어가 있는데 요것도 플래드만의 상징이죠. 뭐 모델 뭐 Y나 쓰리나 퍼포먼스 패키지를 적용해서 내가 좀 더 확 달리는 차야 라고 할 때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이 모델 S 플래드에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후면부가 어떻게 보면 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하면 모델 S와 모델 S 플래드가 별로 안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공도에서 차를 이렇게 보실 때 어? 저거 새로 나온 플래드다 이렇게 판별을 하시는 게 아마 불가능할 거예요. 그 정도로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그런데 요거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자, 후면부에 트렁크 부분에 나와 있는 정말 독특한 이 네모 판때기, 이거 보세요. 이게 뭐야? 나는 자동차에서 또 요런 엠블럼 처음 봤습니다. 정말 독특하죠. 무슨 이렇게 시공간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 그런 비밀의 방 느낌 같기도 한데 요게 바로 플래드의 상징이에요. 이 플래드가 영어로 번역을 했을 때 격자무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엥? 웬 격자무늬? 왜? 약간 이럴 수 있잖아요. 이게 뭐 미국인들 사이에서 요 말이 이제 나왔기 때문에 미국의 문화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영화 중에 스타트렉이라는 영화 아시죠? 그 영화의 패러디 버전인 스페이스볼이라는 영화에 보면 이 플래드라는 단어가 나온다고 합니다. 어떨 때 나오냐면 이 시공간이 빨려나가는 것처럼 딱 변화할 때, 다시 말해서 타임 워프를 할 때 바로 이 플래드란 단어를 언급합니다.
They've gone to plaid.
요렇게 격자 무늬로 빨려 들어가는 영화 속의 장면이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뭐냐? 마치 타임 워프를 하는 것처럼 정말 이 시공간이 빨려 나가는 것처럼 빠르게 달리는 그런 차다라는 느낌에서 플래드는 격자 무늬, 갑자기 시공간을 초월하게 해주는 그 정도의 속도를 가진 차, 요렇게 좀 연결해 볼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아무튼간 요 판때기를 보시면은 여러분들 이 후면부 궁둥이를 보시다가 어? 어? 쟤 저거 달렸네? 쟤 장난 아니네네? 쟤 플레이드네? 하고 판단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거 말고는 사실 달라진 점을 크게 찾기 어려운데요. 이렇게 반짝이는 금속의 것들이 많이 사라졌다라고 계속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역시 후면부도 전반적으로 그냥 일반적인 바디 컬러에 블랙 하이 글로시만 깔끔하게 들어가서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좀 더 강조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멋지죠. 마치 일반 차량을 직접 싸제로 튜닝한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듭니다. 위에 아주 날렵한 스포일러가 이렇게 카본 스포일러로 달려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전기차이기 때문에 당연히 머플러는 나와 있지 않는데 그럼에도 약간의 디퓨저 형상들 이렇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조금은 공격적인 느낌이 그래도 살짝 들지 않나 싶긴 합니다. 그래도 외관을 봤을 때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점잖은데요? 자, 요렇게 타실 때 와, 아이고, 일단은 와, 계기판이 보시면 딱 이 차량의 컬러를 완전히 그대로 나타내고 있잖아요. 이게 어떤 차량들은 타보면 이 내가 타고 있는 차랑 여기 계기판에 나와 있는 그 차랑 색깔이 다른 경우가 있어. 가끔 현대기아가 <laughs> 그렇거든요. 그런데 지금 요거는 딱 색깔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뭔가 디지털화된 감성적인 부분들을 좀 느낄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이 계기판 바깥쪽에 또 이렇게 카본으로 대시보드가 또 박혀 있어서 굉장히 고성능의 느낌이 낭낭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거기에서 시야를 살짝 앞쪽으로 빼시면 이 실내에 가장 임팩트가 큰 바로 이 제가 정말 만나보고 싶었던 요크 스티어가 나와 있습니다. 아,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아니 이제 우리가 골똘히 뭔가 생각할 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아, 오늘 뭐 먹지? 약간 이게 가능한 거예요. 이게 일반적인 차에서 이게 안 되잖아. 그런데 테슬라 모델 S 플래드에서는 가능하다는 거. yoke steer 뭐냐? 위에 이렇게 반통이 완전히 잘린 아래쪽만 나와 있는 이 형태의 핸들을 테슬라에서 yoke steer라고 부릅니다. 보시면 그냥 핸들이 반토막이 나 있을 뿐 아니라 완전히 깔끔하죠. 변속 레버도 없고요. 심지어 방향지시등 레버도 지금 없습니다. 어딨냐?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우회전을 할 때 방향지시등 우측을 틀면 화면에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좌회전을 할 때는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재밌는 게 제가 우회전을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차량이 우측으로 가라는 이 표시가 계기판에 또 나와요. 귀엽게 나와. 좀 아무튼 재밌습니다. 세심하게 우측을 눌렀을 때는 헤드램프가 안 나와. 근데 좌측 눌렀을 때 이렇게 지금 헤드램프까지 연동돼서 빛이 발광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아주 연동이 잘 되고요. 좀 세심하다고 느껴지죠. 자, 이 차를 타셨을 때 막 가다가 급정거에 눌렀을 때 아무 반응도 없습니다. 어? 약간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왜 이러냐? 자, 스티어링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어, 나팔 모양 있어요. 요거를 누르시면 조금 가볍고 경쾌하고 살짝 기분 나쁜 소리로 경적이 울리게 됩니다. 어, 요 경적 소리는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바꾸실 수도 있게 돼요. 그런 의미에서 디스플레이, 대망의 디스플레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모델 S 플레드의 가장 실내에서 또 매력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디스플레이일 텐데요. 기존에 있었던 모델 S랑 달라졌죠? 뭐가 달라졌냐? 이 모양의 형태가 바뀌었습니다. 모델 S에서는 세로였는데 요게 플레드에서는 요렇게 가로로 바뀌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가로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가로가 훨씬 더 차가 커 보여요. 근데 그럴 수 있잖아요. 운전을 하다가 이게 가로고 평면이면 내 시야각에서 이게 너무 틀어져 있지 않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럴 때 아래쪽에 컨트롤을 통해서 조작하시면 됩니다. 차량 이렇게 누르시고요. 디스플레이라고 컨트롤 메뉴에 나와 있어요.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좌측 우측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는 운전자 쪽으로 이 디스플레이가 살짝 와주면 좋잖아요. 그럴 때 왼쪽 누르잖아요. 요게 됩니다. 대박이죠? 자, 요렇게 되면 어느 방해도 받지 않고 시야각이 충분히 활성화되면서 내비게이션도 그렇고요. 모든 걸 좀 잘 확인하실 수 있게 되는 거죠. 만약에 내 옆자리에 탄 여자친구가 혹은 남자친구가 만약에 어, 나 잠깐 편의점에 음료 사러 갔다 올 동안 여기 있어 했을 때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 또 불편하잖아. 조수석에 앉은 사람이. 이럴 때는 그냥 유튜브 차봤서영 보고 있어 라고 하면 이렇게 알아서 디스플레이가 각도를 맞춰준다는 거. 요게 <laughs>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아, 이거 너무 너무 좋은데 진짜로? 약간의 욕심을 더하자면 기왕에 이렇게 된 거, 요 각도도 좀 더 올렸다가 내렸다가 좌우로 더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들어요. 왜냐면 이 운전자나 조수석에 앉는 사람이나 전부 다 신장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키가 이렇게 클 수도 있고 이렇게 작을 수도 있는데 이 각도가 그냥 좌우로만 변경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약간 더 세심하게 바뀌어준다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살짝 가져보게 됐습니다.
그래도 너무 신기하다. 마찬가지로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모든 걸 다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물리 버튼이라고 할 만한 것이 아예 없어요. 자, 뭘 바꿀 수 있냐 보시면 컨트롤에서 사이드 미러 누르시면 왼쪽에 사이드 미러 이렇게 휠을 통해서 조절을 하실 수 있게 되고요. 스티어링 휠도, 자, 스티어링 휠을 눌러, 눌러 두시고 위쪽에 휠을 올리면 쫙 올라가고 아래쪽으로 내리면은 이렇게 쫙 내려가고 위쪽으로 올리고 아래쪽으로 쭉 되고, 자, 왼쪽으로 길게 누르시면 앞쪽으로 쑥 오고요. 오른쪽으로 길게 누르시면 스티어링 휠이 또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신체 조건에 맞게 스티어링 휠은 자유자재로 상하좌우 움직일 수가 있게 됩니다. 전반적으로 눈에 상당히 깔끔한데 비상등은 터치로 나오지 않았어요. 비상등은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나와 있는데 이게 물리 버튼은 아닙니다. 요거 요렇게 터치하시면 되는데 그냥 터치 아니에요. 살짝 압력을 주셔서 눌러주셔야 작동을 하게 됩니다. 요거 참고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테슬라의 모든 터치 버튼들은 다 살짝 터치가 아니라 압력을 가해주면서 터치를 하셔야 작동이 된다는 거. 자, 이렇게 스마트폰 충전할 수 있는 이런 스웨이드 재질의 대시보드 나와 있고요. 아, 이런 게 멋지지. 야, 역시 이렇게 보면 카본으로 이렇게 어, 덮여진 부분들 나와 있어요. 위쪽에 덮개 한번 올리시면 수납 공간 나오는데요. 이게 요거밖에 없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래쪽 컵 홀더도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얼라 이게 분할됐는데 이거 불편하네? 그럴 때 한 번 더 잠겨주세요. 그러면 완전히 넓어지고요. 심지어 깊이감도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안쪽까지 엄청 많이 뚫려 있어요. 정말 이 안에 남성분들도 본인의 구두를 넣어두실 수 있을 정도. 자, 요렇게 실제로 들어갑니다. 신발을 넣어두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차에서 뭔가 끄림직한 냄새가 <laughs> 나고 있다면 어, 의심해 보세요. 차주가 신발을 안에 숨겨놨을 수도 있다라는 거. 아무튼 플래그십답게 생각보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고요. 자, 요렇게 armrest 쪽에 들어 올리시면 콘솔 박스가 나오게 되는데, 와, 여기도 꽤 넓네. 여기도 깊이감이 있거든요. 아, 진짜 자꾸 욕심이 생기네. 이거 봐. 대박 사건. 어느 정도로 깊은지 느껴지시죠? 상당히 깊게 이렇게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다는 거. 아, 역시 전기차여서 여기에 뭐 따로 이렇게 공간을 차지할 필요가 사실 없잖아요. 만족스러운 거는 안쪽에 공간을 확실하게 좀 내놔서 여러분이 편하게 수납하실 수 있다라는 거. 수납 공간 하나가 더 있는데요. 그거는 이렇게 터치를 통해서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자동차 모양 누르시고요. 컨트롤에서 아래쪽에 글로브 박스 있어요. 요거 터치를 하셔야 요렇게 마법처럼 열리게 됩니다. 옆, 옆자리에 이제 여자친구가 혹은 남자친구가 갑자기 아, 자기야 물티슈 있어? 이런 거 했을 때 어, 꺼내가. 아, 요런 거 되는 거지. <laughs> 자, 앉았을 때 시트는 꽤나 안락합니다. 이거 뭐 딱딱하고 그런 느낌 아니라고 보셔도 되고요. 고무적인 거는 드디어 이 신형 모델 S 플래드에서 통풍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시트가 뽕뽕뽕뽕 뚫려 있어요. 통풍 기능이 가장 잘 실현될 수 있도록 요 달라진 시트 형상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열에도 좀 타볼까요? 대망의 이 열을 타보겠습니다. 야, 명색이 플래그십 모델이고 대형 세단인데 공간이 좀 나와줘야 되지 않나 하고 딱 타는 순간 약간 실망하게 돼. <laughs> 왜냐면 딱 타자마자 느껴지는 공간감 자체는 그렇게 광활하진 않습니다. 제가 일 열에 탔을 때 기대했던 여유치보다도 사실 이 열 공간은 다소 아쉽게 느껴지기는 해요. 요거는 뭐 과거 구형 모델 S나 신형 모델 S 플래드나 마찬가지로 이 열 공간 자체가 아주 광활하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휠베이스가 거의 삼 미터 가까이 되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실내 공간이 아주 널찍하다고 느껴지지는 좀 않는데요. 앞부분에 보시면 시트 형상이 굉장히 깔끔하거든요. 이 뒤쪽 백이 포켓 하나가 없어. 굉장히 단조롭게 깔끔하게 나와 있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고무적인 건 헤드룸 공간은 괜찮습니다. 보시면 주먹이 한 두 개 반 정도 이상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보여서 키가 조금 크시다 하더라도 천장 공간이 완전 이렇게 글라스 루프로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뭔가 이렇게 천장이 내려와 있다라는 생각이 잘 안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공간감 정도는 좀 헤드룸에서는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살짝 얘가 좀 튀어나왔잖아. 얘가 약간 더부룩한 느낌이에요, 지금. 얘가 armrest잖아요. 요게 armrest가 있습니다. 이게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헤드레스트 뒤쪽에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누르시면서 내리시면 armrest가 나오게 됩니다. 자, 요렇게 여셨을 때 안쪽에 낮은 수납 공간 나오게 되고 여기도 스마트폰 놓을 수 있는 정도의 공간 나오게 됩니다. 사실 여기도 열었을 때 공간이 조금 더 실용적으로 파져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살짝 들기는 해요. 자, 그래도 이런 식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앞쪽에 컵홀더도 나와 있고요. 바깥쪽에 카본으로도 이렇게 쌓여져 있어서 그래도 좀 고급스러운 차량이라는 거 느낄 수 있게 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하셨을 때 뭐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아, 여기가 가운데가 너무 여기 못하겠는데? <laughs> 이게 허리가 너무 튀어나왔는데?
이게 허리 부분이 완전히 꺾입니다. 그래서 다섯 명이 타고서는 오랫동안 주행하기는 솔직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요 점 참고해 주시는 게 좋겠네요. 자, 요 가운데는 다소 불편하지만 어, 시트를 옆쪽으로 살짝 오면 허리 쪽에 불편함 없어지고 살짝 버킷 형태로 오히려 이 좌우에 앉은 승객이 좀 더 이 허리춤이 편안해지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을 살리고 가운데를 좀 죽여놓는 전략이 아니었나 싶기는 합니다. 좋은 것은 드디어 이 열에도 모니터가 들어갔어요. 보시면 이렇게 어, armrest 쪽 뒤쪽에 나와 있는 이 디스플레이 패널부를 통해서 이 열의 승객들도 공조 부분들 완전히 조절하실 수 있고 열선도 이런 식으로 실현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단계도 각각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음악 같은 것도 들으실 수 있고 이런 모든 부분들을 일 열과는 개별적으로 이 열 승객들도 알아서 조작을 할 수 있다는 게 좀 매력적으로 느껴지네요. 자, 대형 플래그십 세단의 트렁크 공간도 살펴봐야겠죠. 요렇게 전동식으로 열리게 되고요. <gasps> 공간 넓은 거 보소. 요 차량이 약간 그 fastback 형태로 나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트렁크 게이트가 보시면 뒤쪽에서부터 쭉 다 같이 열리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 위쪽이 좀 시원하게 열리는 느낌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야, 덮개를 이렇게 덮었을 때 그리고 살짝 접었을 때 보시면 공간감이 상당히 많이 넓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아래쪽에도 살짝 들어 올리실 수 있는데요. 완전 넓은데요? 여기 진짜 아이스박스 같은 것도 들어가겠는데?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야, 이 열의 공간이 약간 아쉽다 느꼈는데 트렁크 공간이 생각보다 너무 널찍한데요? 상당히 매력적인 공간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열 시트가 과연 폴딩이 되냐? 요게 공간성의 잠재력을 늘리는 가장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보시면 버튼 나와 있잖아요. 자, 요렇게 누르시면 살짝 지금 릴리즈가 된 상태인 거예요. 자, 요런 상태에서 차량을 그냥 당겨줍니다. 요러면 내려오게 되고요. 둘 다 릴리즈를 시켜놨기 때문에 반대쪽의 시트도 그냥 내려주시면 돼요. 어, 그러면은 이거 시트 이거 폴딩하려면 맨날 이거 트렁크 열고서는 이것도 다 해야 되냐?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 열 공간으로 오세요. 시트가 놓여져 있을 때 만약에 내가 이 열 문만 열고서는 시트를 폴딩하고 싶다 그러면 요렇게 뒤쪽에 뒤쪽에 버튼이 하나 나와 있죠? 요거 누르시면서 앞쪽으로 내려주시면 이 열에서도 육 대 사 분할 폴딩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전기차이기 때문에 프렁크 공간도 또 살펴봐야죠. 자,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프렁크 열기를 누르시면 똘깍하고 열리게 됩니다.
자, 요렇게 바로 들어주시면 우와, 엄청나게 깔끔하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와, 공간 깔끔하고 넓은데요? 이 공간에도 가방, 서류 가방 뭐 이런 거 당연히 들어가고요. 조금 낮은 식용유 <laughs> 병 <laughs> 나 마트에서 장 보고 뭐 참깨, 참기름 뭐 이런 것들 다 넣어두실 수 있고, 세차용품 같은 것도 충분히 넣어두실 수 있는 정도의 공간성이 좀 확인되네요. 역시 이런 의외의 수납 공간이 막상 차를 몰다 보면 되게 유용하다니까요. 자, 이렇게 테슬라의 모델 S 플래드 모델로 한번 구석구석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 요렇게 외관 뭐 실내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게 타봐야 되는 거잖아요. 특히 이 차의 제로백이 이 점 일 초대의 어마어마한 차량이기 때문에 실제로 탔을 때 어떤지 제가 바로 보여드릴 테니까 차봤서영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서 다음 시승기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면 또 따끈따끈한 신차, 새로운 자동차의 이야기로 함께 또 찾아올게요. 바이! 갑니다! 와! 미쳤어! 아! 와!